네, 안녕하십니까. 네, 후니주니 인사드립니다. 오늘 유월 팔일이고요. 네, 오늘 종목은 뭐 노터스, 한창, 이화전기, 옵트론텍, 에코바이오, 삼화왕관 등 이렇게 있는 것 같고, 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마는 원전, 플라스틱, 자전거도 어제, 어제부터 반짝반짝하죠. 수소, 주류 등. 자, 유월 팔일 오늘의 주요 테마, 특별하게 막 테마라고 하기에는 그런데 여기 아래 원전, 플라스틱, 자전거, 수소, 급성간염, 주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화전기가 상한가를 갔죠. 미국 원전 웨스팅하우스 방한 소식에, 음, 원전기업 웨스팅하우스 방한 소식에 전력설비 테마 상승 속에 상한가를 갔고, 이화전기, 광명전기가 대표적으로 움직였고, 오늘 우리기술도 약간 움직였습니다. 음. 플라스틱에는 어제 세림 비엔지가 움직였다면 오늘은 한창이 대장을 하고 세림 비엔지는 올라왔다 빠졌죠. 네. 그리고, 어, 폐플라스틱 석유로 부활 소식 있었죠. 자전거의 알톤 스포츠 삼천리 자전거가 오늘 활발하게 움직였었고, 알톤 스포츠가 대장을 했습니다. 자, 수소에는 오늘 부산주공이 대장으로 올라왔고, 그 다음에 에코바이오, 에코바이오가, 아, 에코바이오가 대장이었죠. 어, 국무회, 국무회의에서 수소법 공포안 의결 소식 있습니다. 그리고 급성간염, 진매트릭스 차백신 연구소가 올라왔었고, 주류에는 상화, 삼화 왕관이 화물연대 파업으로 어제 무하게 올라왔었는데 오늘은 네, 이 친구들이 올라왔습니다. 삼화왕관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옵트로, 옵트론텍, 캠시스, 액트로, 이게 삼성전기, 테슬라 전기트럭 카메라 모듈 전량 수주로 이 세 종목이 올라왔고, 옵트론텍이 오늘 대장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유니테크노는 신규 공장부지 취득 및 미국, 미국 진출, 진출 기대감, 삼성 에스디아이가 있고, 어, 신화콘텍 유에스비 C타입 유럽에서도 표준으로 사용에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노터스 오연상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오늘 잘 버텼죠. 그나마 오늘 잘 버텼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같은 움직임이고 뭐 특별히 말씀드릴 건 없고, 이제 버텼으니까 이제 내일은 좀 반등이 나와라. 음. 삼화 왕관, 자, 아주 강하게 상한가를, 아주 강하게 상한가를 가버렸네요. 네. 뭐 그냥 뭐 큰 주식 숫자도 없죠. 이 주식에 비하면 굉장히 많은 숫자긴 한데, 음. 화물연대, 화물연대 파업 지금 이 일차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네, 어떻게 될지 모르죠. 거래량이 너무 없습니다. 너무 없어. 그리고 노터스 오현상, 와, 봉길이가 이제 어마어마해졌습니다. 한창도 여기서 이렇게 잘 버티다가 잘 이백사십일 선 돌파해놓고 잘 버티다가 오늘 시세를 줬고, 여기서 이렇게 오일선 돌파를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모습 후에 올라갔죠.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오일선 돌파해보면 돌파하는 종목 주목해보자. 네. 이화전기, 이거는 후니주니 눌림목에 떴을 수도 있겠는데 어제, 그쵸? 이화전기 굉장히 좋은 자리, 조정이 한번 들어오고 조정이 한번 들어오고 빠졌을 때 거래량 없고, 네, 오늘 상한가. 이화전기가 이제 스푸트니크가 말고 원전 뉴스를 달았네요. 원전. 음. 이트론텍도 같이 움직이죠. 이화전기 움직이면 이트론텍은 조금 아니다. 자, 이거 옵트론텍을 보면 한번 이렇게 크게 상승을 주고 나서 쭉 뺐다가 다시 여기서 상승을 이렇게 줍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이백사십 돌파 후에 제가 말했던 기준선, 기준선 반등. 네. 요즘에 이런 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한번, 한번 이렇게 시세를 주고 나서 다시 재돌파하면서 시세를 주는 그런 종류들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오후장에. 네. 그다음 유니테크노도 오늘 굉장히 잘 올랐고, 이 친구는 이제 만원, 어, 오늘 만원까지 갔었네. 어, 구천구백구십 원까지 갔었네요. 유니테크노 구천구백구십 원까지. 만원은 넘기 힘들다. 네. 액트로도 갑작스럽게 오후장에 이렇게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액트로, 액트로 강하게 올라왔고, 일 차트로 봐도 이렇게 지금 이제 이백사십 볼린저 밴드를 돌파를 했네요. 자, 이 친구도 여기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퍼센트는 많이 안 됐지만 이렇게 떨어지고 조정, 조정 후에 여기를 깨고 나서 거래가 터지죠. 어, 상승을 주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상승. 네. 거래가 터진 후 음봉 떨어지는 거를 주목하는 게 후니주니 눌림목. 네, 그거를 잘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삼화콘텍 오늘 또 신고가에서 상승을 했습니다. 네, 여기서 강하게 상승을 했고, 네. 청담 글로벌은 신규 종목이죠. 신규 종목. 네, 연일 상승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부산주공, 네, 여기도 거래가 이렇게 터진 후에 오일선을 돌파하면서 오늘 상승을 가져왔고, 이게 이제 수소 관련된 뉴스를 달고 있었죠. 수소 관련된 뉴스. 음. 그리고 삼성 머스트 스펙, 네, 어제 여기 기준선까지, 네, 기준선까지 왔다가 오늘 상승을 주고, 전고가는 살짝 돌파했다 빠졌네요. 전에 있던 고가는 육천사백 원, 육천삼백육십 원, 음, 육천삼백육십 원. 전일의 고가를 계속 넘지 못하고 이백사십 볼린저 밴드도 넘지 못하다가 여기에서 돌파, 돌파, 네, 돌파하면서 시세를 좀 주고, 네, 돌파 지지 상승이죠. 돌파 지지 상승. 음. 그리고 오늘, 오, 오늘 또, 오늘 또 올랐던 게 차백신 연구소, 차백신 연구소도 이렇게 기준선 인근에서 반등이 나와서, 네, 강한 상승을 줬고, 이 친구도 역시 만원 인근까지 올라갔다가, 네, 빠졌고, 진매트릭스가, 네, 이백사십일 선까지 갔다가 빠졌습니다. 이건 뭐 한번 더 또 다른 뉴스를 또 한번 달았죠. 여기에서, 여기에서 삼 분 봉상 이백사십 볼린저 밴드를 돌파하면서 브이아이를 찍고, 네, 한번 강하게 상승을 했다가 빠졌습니다. 여기에서는, 어, 코로나 십구 등 뭐 이런 그 질병에 대한 항체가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현장에서 할 수 있는, 진단할 수 있는 그, 그 뭐야, 뭐죠? 어, 진단할 수 있는 키트? 뭐 이제 그런 게, 네, 나왔다고 해서 갑자기 올라갔다가 빠졌죠. 그리고 세림 비엔지도 어제 상승을 주고 오늘 또 어제 고가를 돌파하면서 상승을 줬다가 빠졌습니다. 음, 삼 분 봉상 여기서는 반등을 주지 않았네요. 음. 자, 그리고, 그리고 오늘 볼만한 게, 오늘 볼만한 게 대주산업. 대주산업 지금 이제 삼 분봉 또 올라와 있죠. 삼 분봉상 계속 이렇게 이제 오천 원 깨지 않을 거야 라는 강한 움직임을, 네, 오천 원 돌파해놓고, 자, 이제 여기 고가를 깨는지, 오천육백이십 원을 깨는지, 오천육백이십 원을 깨는지, 식량, 식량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은 지금 여기 한일 단조도 이백사십 볼린저 밴드까지 올라갔다가 빠졌습니다. 네. 이 친구들도 오늘 움직임이, 아, 움직임이 이렇게 휘황찬란합니다. 이렇게 뺐다가 또 이렇게 뺐다가 여기서도, 네, 휘황찬란하죠. 엄청난 상승과 하락을 줄 때는 오늘은 확실하게 하락을 주는 그런 종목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흔들기도 많이 흔들고, 네. 그리고 전에 말씀드렸던 그 대성산업 맞나? 음, 대성산업도 오늘 좀 올라왔던 것 같은데, 네, 대성산업 음봉 만들어 놓고 올릴 수도 있다고 했죠. 근데 오늘 올렸, 올리, 음봉 만들어 놓고 오늘 올리긴 올렸는데 전일 고가는 돌파하지 못한 상태에서, 네, 돌파하지 못한 상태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갈 것처럼 하고 이렇게 심하게 뺍니다. 고가부터, 고가부터 저가까지 하면은 오 퍼센트 정도, 네, 이 짧게 움직인 사 퍼센트 상승을 준 종목이 오 퍼센트 정도의 강한 움직임을 줬죠. 그 외 알톤 스포츠 어제, 어제, 어제 이렇게, 어제는 말씀 안, 안 드렸던 것 같은데 어저께도 기준선 반등이 여기 나왔죠? 그리고 오늘, 오늘 아침에 상승을 했다가, 상승을 했다가 쭉 빼고 다시 상승을 하고 고가를 돌파를 해갖고 있다가 다시 또 빠졌죠. 이것도 기준선까지는 가지 않았지만 이백사십 볼린저 밴드에서 반등이 한 번씩 이렇게 나왔다. 네. 그만큼 이백사십 볼린저 밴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지 않습니까? 굉장히. 거기를 뚫으면서부터 대시세가 시작이 될 때는 거기를 뚫으면서부터 시세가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제가 저만 느끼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많더라고요. 신화콘텍 봤죠? 여기서 기대, 지지하고 다시 돌파하면서 상승, 지지도 나오죠. 지지도 이백사십 볼린저 밴드 굉장히 중요한 선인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종목은 여러, 여러 종목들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특별히 말씀드릴 게 별로 없네요. 음. 그리고 네온테크, 네온테크가 오늘 강하게 하락을 했는데 하락을 하고 또 올려, 올려놨죠? 올려놨죠? 근데 거래량이 점점 줄고 있죠. 횡보하고 있고, 네온테크 언제 움직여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종목. 네. 음. 그리고 어제, 어제 움직였던 로보티즈, 아, 로보티즈가 아니, 로보, 로보티즈가 아니죠. 어? 로, 로보 뭐였지? 어제?
어제 움직였던 종목 티로보틱스, 티로보틱스 오늘 또 이백사십 볼린저 밴드를 찍고 나왔고, 네, 나인테크 어제 움직였었던 종목 이렇게 보고, 음, 오늘 후니주니, 후니주니 눌림목에는 뭐가 떴을까요? 음, 고려산업 이런 게 뜨긴 했는데 이거 금액으로 맞춰놔가지고 이게 뜨긴 했습니다. 고려산업도 또, 또 이백사십 볼린저 밴드 인근에 왔죠? 그때, 그때 여기에서, 여기에서 말씀드렸을 때 올라갔고, 한 번 더 기회가 오는지, 한일사료 마찬가지, 케이씨피드 다 이런 종목이 떴고, 케이씨피드는 빠졌네요. 음. 현대에버다임 이백사십 볼린저 밴드를 다시 올라붙이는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화일약품 같은 이백사십일 선 잘 버티고 있죠. 어, 우린 피티에스도 오늘 올라왔다 갔고, 음, 오늘 엄청 많은 종목이 떴는데 큐라클, 큐라클도 조정이 나왔죠. 이것도 큐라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기준선까지 오지는 않았지만, 네, 빠졌다가 다시 올라, 올라붙이고 밑에 지금 후니주니 눌림목에 떠있죠. 네, 관심은 가져봐야 또 괜찮은 종목이다. 네, 그리고 맥스트도, 맥스트도 상승을 강하게 줬다가 지금 거래량이 없이 빠지고 있죠. 유일로보틱스도 이거는, 이건 아니다. 지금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계속 옆으로 횡보하고 있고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이 친구는 네, 왔다 갔네요. 왔다가 상승을 주, 주고 갔어요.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네, 내일은 좀 재미있는 장으로 올라왔으면 좋겠네요. 지금 계속 뭐 갭상승 시켜놓고 빼고 뭐 이런 현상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어가지고 장이 음, 힘이 없습니다. 재미도 없고 힘도 없고, 네. 그래서 그런지 말씀드릴 것도 별로 없습니다. <laughs> 그래도 항상 올라가는 장은, 올라가는 종목은 있으니까 뭐 뉴스, 뉴스가 중요하겠죠. 계속적인 뉴스가 있는지. 이제 뭐 오늘, 오늘 그 급성간염이 움직였으면 뭐 미코바이오메드나 뭐 이런 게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미코바이오메드, 녹십자 엠에스, 네, 이게 지금 후니주니 눌림목에도 와 있죠. 여기, 여기를 조정이라고 본다면 이렇게 떠 있죠. 거래량은 조금 떴지만 이런 종목들, 네, 지투파워 같은 종목 이런 거 엄청 많이 떨어졌고, 한 번 더 떨어지면 기회가 되겠죠. 네. 지투파워. 그리고 에스디엔이 지금 이 일차 과열 이 일차죠. 하루 이틀 내일 움직이고 모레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씨에스 베어링 같은 종목, 씨에스 베어링 갭상승했다가 뺐는데 잘 버티고 있습니다. 씨에스 베어링도. 네, 풍력, 풍력, 그 다음에 태양열, 뭐 오늘 있던 이 테마들, 오늘 있던 이 테마들과 더불어서 오늘 있던 이 테마들과 더불어서 여기 밑에 주말에 정리해드린 이런 테마들, 네, 한번 보시고, 네, 활용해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네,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한 시청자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뭐 별거 없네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